자, 오늘 아침에는 열왕기상 19장 15절에서 18절 말씀. 열왕기상 19장 15절에서 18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아멘. 오늘은 아람 시대 준비 엘리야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아람이라는 나라가 어디에 있을까요? 현대 아람이라는 나라는 아마도 시리아가 아람 나라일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는데 엘리야 선지자에게 중요한 세 가지 얘기를 했어요. 이스라엘의 왕을 바꾸고 아람 나라의 왕을 바꾸고 그 다음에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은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가지고 이스라엘 왕을 삼고 또 아람 나라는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아람 나라의 왕을 삼고 이건 뭘 얘기합니까? 시대를 바꾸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도자가 바뀐다고 하는 말은 시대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통령을 선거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어떤 대통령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나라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올바른 지도자가 나온다는 것은 참 중요해요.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일반 사회도 지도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다 틀려요.
광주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광주시장이죠. 그럼 강상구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구청장이겠죠. 다 이렇게 역할들을 나눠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했냐? 엘리야에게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 왕을 삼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후가 왕이 되기 이전에 누가 왕이었을까요? 아합이 왕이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선지자들을 힘들게 하고 또 올바르게 활동하지 못하도록 그런 일들을 많이 했던 왕이 아합이에요. 52년 동안이나 왕이 되면서 긴 세월 동안. 근데 여자 말을 너무 잘 들었어요. 이세벨의 말을 너무 잘 듣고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니까 나라가 쉽게 말하면 나라 꼴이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여러 가지 어려웠고 선지자들이 활동을 못하게 하고 선지자들을 죽이고, 오늘로 말하면 복음 못 전하게 하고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죽이고 이런 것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에게 이제 예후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을 삼고, 선지자가 하는 일 중에요, 기름을 부어서 왕을 삼고 이런 중요한 지도자를 바꾸는 역할을 했어요. 그러니까 기름을 아무나 붓는 게 아니에요. 기름 부었단 말은 오늘 우리가 자동차 연료에 쓰는 기름이 아니에요. 아마도 올리브 기름이나 이런 것으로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름 부었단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하나님의 권위가 그 사람 위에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을 세우는데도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야 돼요. 우리나라 대통령 우리가 투표해서 뽑잖아요. 우리가 투표했기 때문에 됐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하나님께서 허용하셔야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또 아람 나라가 늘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던 나라잖아요. 이게 아람 나라의 왕을 바꾸는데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아람 나라의 왕이 되게 하라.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오늘 열왕기상 19장에 있는 말씀이 이런 중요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기름을 부을 때는 어떤 사람이 붓냐? 제사장을 세우거나 왕을 세우거나 선지자를 세울 때 기름을 붓는 거야. 이 세 사람 말고는 기름 붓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임받은 그런 권세를 가지고, 제사장은 뭘 하느냐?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이에요. 그럼 선지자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백성에게 나아가는 거예요. 역할이 조금 틀려요. 그러니까 제사장은 하나님 앞으로 가는 것이고 선지자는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사람 앞에 서는 거예요. 그러면 왕은 그럼 뭐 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을 다스리는 이런 중요한 직책을 가진 것이 왕이라 할 수 있죠. 자, 오늘 첫 번째 <clears throat> 엘리야에게 능력을 주신 하나님. 선지자 중에서 특별히 우리가 선지자 얘기하면 누구를 얘기할까요? 선지자는 엘리야. 예. 또 제사장은 아론이지만은 대개는 모세를, 또 율법을 얘기할 때 모세를 얘기하죠. 그리고 왕을 얘기할 때는 다윗을 얘기해요. 중요한 인물 엘리야, 모세, 다윗. 역사적으로 이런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죠. 첫 번째, 엘리야에게 능력을 주신 하나님이 어떤 능력을 주셨을까? 엘리야를 통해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게 했어요. 비 오지 않기를 놓고 기도하니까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거예요. 또 비 오기를 놓고 기도하니까 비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굉장히 이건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요즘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또 어려움이 있고, 또 비가 너무 또 안 와서 문제가 있고, 그렇죠. 우리나라에도 비 안 오면 비 오게 하는 기우제라든가 이런 걸 했어요. 예. 그러니까 비가 안 오는 것도 왕이 책임을 지는 거예요. 왕을 잘못 세워서 비가 안 온다, 이렇게 백성들이 원망하는 거죠. 이 원망을 듣기 싫으니까 뭐 해요? 기우제를 드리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한다 해서 비가 오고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런데 그렇게 엘리야는 그렇게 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말씀을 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하냐? 엘리야의 하나님.
갈멜산에서 거짓 선지자와 싸울 때도 뭐라고 기도했어요? 엘리야의 하나님 응답하옵소서. 하나님이 몇 마디 하지도 않았는데 응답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도 우리 렘넌트들이 잘 생각해요. 많이 오랜 시간 기도해야 응답이 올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뜻에 맞는 기도라고 한다면은 몇 마디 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즉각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엘리야를 통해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는데, 표적과 기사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이런 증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엘리야와 함께 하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응답을 주신 거예요. 이게 종종 우리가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대단히 어떤 힘이 있거나 능력이 있어서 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고 그 시간에 따라서 <clears throat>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거야. 이게 참 중요해요. 이런 중요한 사실들을 우리 렘넌트들이 잘 기억하면서 우리는 앞으로 기도할 때 어떠냐, 하나님 제가 앞으로 이런 이런 일을 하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엘리야가 행한 세 가지 운동이 뭘까요? 우상을 막는 일. 우리가 지금 우리 교회가 하려고 하는 가장 첫 번째 중요한 일이 뭐겠어요? 복음을 정확하게 전하는 거야. 왜 복음이 필요합니까? 우상 막는 일이에요. 우상과 재앙을 막는 것은 올바르게 복음이 증거될 때 막아지는 거예요. 이 복음 선포가 중단되면은 교회도 어렵지만은 우리가 사는 이 지역 사회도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아니고는 절대 이 시대의 재앙을 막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우상을 막는 운동이 엘리야가 가장 첫 번째 중요하게 생각했고, 그런 가운데서 갈멜산 운동, 갈멜산 운동이 뭐였을까요? 갈멜산에서 거짓 선지자 850대 1 영적 싸움을 한 거예요. 이 영적 싸움을 했는데 엘리야가 이겼어요. 누가 참 신인지 시험해보자.
바알의 신을 섬기는 사람, 아세라 신을 섬기는 사람, 그러니까 풍요와 또 이제 다산이란 말은 아이를 많이 낳는 이런 신이 이제 아세라 신이고, <clears throat> 바알 신은 농사가 잘 되게 하는 이런 풍요의 신이에요. 그런데 이 신을 섬기는 거짓 선지자들이 엘리야와 영적 싸움을 하게 된 거예요. 바알이야 바알이야 하루 종일 외쳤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어요. 그 다음에 엘리야가 뭐라겠어요? 너희 신이 잠깐 어디 간 모양이다. 혹시 주무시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요. 아무리 소리 지르고 자기 몸을 해하고 이렇게 해도 응답이 없어요. 응답이 없을까요? 그거는 거짓된 것이고 가짜죠. 응답이 있을 수가 없죠. 근데 엘리야가 기도할 때 엘리야의 차례가 왔어요. 엘리야는 어떻게 했냐? 제단에다가 불이 내려와서 제단을 태운 신이 진짜 신이다. 제단을 쌓고 송아지를 잡아서 올리고 그것도 부족해서 물 갖다가 나무에다 부었어요. 물 부으면 나무가 잘 타죠? 절대 안 타는 거야. 마른 나무가 아니고는 절대 탈 수가 없어요. 근데 물 붓고 이렇게 두 구덩이를 팠는데 물을 붓고 넘칠 정도로. 엘리야가 뭐라겠어요? 엘리야의 하나님 응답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두 번도 안 했어요. 한 번 딱 했는데 하나님이 즉각 응답을 주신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즉각 응답을 주셔서 엘리야의 기도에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제단을 태웠어요. 거기에 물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불로 다 태웠어요. 백성들이 그 광경을 보면서 뭐라고 했어요? 엘리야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거짓 선지자들을 전부 잡아가지고 저 시냇가에서 거기서 죽였어요. 이렇게 엘리야가 믿는 하나님이 참신, 참된 하나님이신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이제 믿고 바라보는 그 사건이 갈멜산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갈멜산 운동 한마디로 말하면 영적 싸움에서 승리했다고 하는 거예요.
또 호렙산 운동. 엘리야가 이제 비오기를 놓고 기도하고 또 이적을 베풀고 여러 가지 것을 했는데 해결 안 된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 여자가 엘리야를 죽이려고, 왜냐하면 자기가 믿는 선지자들을 다 죽여버렸으니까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엘리야를 잡아와라. 도망갔죠. 열심히 도망갔어요. 도망가도 도망가도 힘들겠죠. 지쳐가지고 노댄나무 아래서 쓰러졌을 때 하나님 이제 차라리 여기서 죽겠습니다. 엘리야가 지쳐가지고 그렇게 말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뭘 줬어요? 먹을 것을 주면서 아주 중요한 얘기했어요. 너 말고, 저는 혼자만 남았습니다. 아니야, 너 말고 7,000 제자가 남아있다. 이 7,000 제자를 살리기 위해서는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이런 중요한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호렙산 운동. 지금 호렙산 운동은 뭐냐? 한마디로는 영적 힘을 얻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교회를 왜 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는 거예요. 어린데 무슨 힘이에요? 어려도 힘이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힘 주셔야 돼요. 지금 밖에가 조금 덥죠. 더우면은 어때요? 힘이 나요? 힘이 빠져요? 힘 빠지고 지치죠. 근데 교회 오니까 힘나죠? 왜 힘납니까? 시원한 에어컨 밑에 있으니까 힘이 나죠. 네. 그런 이유로서 힘이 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우리 렘넌트들이 얻어야 됩니다. 그게 호렙산 운동이야. 갈멜산 운동은 뭐라고? 영적 싸움이라고 했어요. 또 엘리야가 행한 첫 번째 일이 뭐였어요? 우상을 막는 일이었어요. 우리 렘넌트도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자라서 앞으로 나는 공부 잘해가지고 내가 뭐가 되겠다, 뭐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나에게 맡기든지 나는 우상을 막는 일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게 내가 해야 될 영적 싸움이다. 그러면서 뭐예요? 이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뭐가 필요해요? 영적인 힘이 필요하다. 자, 세 번째.
엘리사에게 미션을 전달했어요. 중요한 얘기. 여러분들도요, 사람을 이렇게 만나는데 우리가 아는 사람, 또 친척 이렇게 만나잖아요. 그냥 만나고 지나갈 수는 있어요. 그런데 또 어떤 때로는요, 중요한 사람을 만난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사람 만나면 그냥 만나고 아, 너 잘 자랐구나 그러고 끝나요? 그러지 않죠. 내게 필요한 중요한 얘기를 해줄 수가 있어요. 이런 만남이 참 중요하죠. 엘리야가 지금 미션을 누구한테 전달하고 있어요? 엘리사에게. 예. 그래서 열왕기상 19장 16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뭐라고 얘기했어요? 엘리사에게 너를 대신하여 기름을 부어서 선지자를 되게 하라. 근데 엘리사가 누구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지역 누구의 아들 참 중요하죠. 뭐 요즘은 그렇지는 않지만은 대개 여러분이 중요한 위치에 딱 들어가게 되면 아, 누구 광주 사람, 광주 출신, 강상구 출신, 수완지구, 온세계교회, 그 이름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온세계교회 출석하는 렘넌트 이렇게 나와야 돼요. 알았죠? 여러분 딱 얘기할 때 예. 우리가 말하지 않지만은요, 세계 교회가 우리 교회를 놓고 많이 기도해요. 많이 기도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잘해서요? 그런 게 아니죠. 우리 렘넌트들 중에서 특별히 기억하고 싶은 렘넌트들이 더러 나와요. 그러니까 아, 거기 온세계 교회. 근데 이번 세계 렘넌트 대회에 눈이 실명이 거의 다 돼갖고 1급 시각장애 가까이 된 목사님이 내 뒤에 앉았어요. 성남 지역에서 목회하고 계시는데 내 이름은 알죠. 본인도 아는데 이 온 세상 교회, 그래서 아니 우리 온 세상 교회가 아니고 온 세계 교회라고. 또 온 세상, 온 세상 아니라니까. 예. 온 세상 교회라는 것이 하나 있는 모양이에요. 네. 오늘 온 세상하고 온 세계하고는 전혀 틀리니까 오늘 온 세계 교회 <laughs> 교회 이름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신가중앙교회, 우리 최태웅 선교사님 그때 전도사로 있을 때는 신가중앙교회. 네, 뭐 신가동에 우리가 있지도 않고 또 수완지구인데 수완중앙교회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 예, 우리는 온세계교회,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딱 맞는 이름을 주셨어요. 우리 교회가 하는 일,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 왜냐하면 이름은요, 뭐가 있냐면 뭔가 메시지를 담는 거예요. 예? 우리 주회라고 이름을 내줬어요. 거기에 뭔가 이미지를 담은 것이죠. 그렇죠? 다 그냥 한 게 아니고 거기에 메시지를 담아놓은 거예요. 기도 제목이, 부모님의 기도 제목이, 할머니의 기도 제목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왜 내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까? 그런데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이렇게 엘리사에게 기름 부어서 너를 대신한 선지자가 되게 하라. 그러면서 19장 19절에서 21절에 드디어 엘리사를 불러요. 엘리사를 불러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시던 이 중요한 메시지를 엘리사에게 전달했어요. 근데 엘리사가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자기가 감당할 만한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열왕기하 2장에서 보니까 엘리야가 떠날 때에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구했어요. 뭘 구했습니까? 내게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뭐 엘리야가 주는 건 아니겠지만은 그게 필요하다 그 말이야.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엘리야가 한 것보다 더 큰 일이거든. 근데 그걸 하려고 하면 더 큰 힘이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정말 우리 렘넌트들도 기도할 때 기왕에 그릇을 좀 크게 해갖고 그렇게 기도하세요. 예, 쪽박처럼 쬐깐 거 갖고 하지 말고. 예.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었죠. 우리 이영규 목사, <clears throat> 지금 목사님이 됐죠. <clears throat> 이강욱 장로님 아들, 그 뭘 봤는데 조그마한 그릇을 갖고 와야 되는데 아예 바구니가 이렇게 큰 거. 그래서 야, 그릇이 크다. <laughs> 일단 그릇이 커야 돼. 이게 왜냐하면 그릇이 적으면은 적게 담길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기왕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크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그만 두 배. 예.
지금 가지고 있는 것과는 하기 힘드니까 두 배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기도의 제목 또 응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엘리야가 아람 시대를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이 모든 기도가 우리에게도 응답이 되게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